안녕하십니까? 노아박 전도자입니다. 부제목으로 교회 열심당 이성과 결혼하면 겪는 열다섯 가지 문제점과 그 문제점마다 덧붙이는 노아박 메시지도 함께 전하겠습니다. 초호화판 이십일 세기 교회 건물 조직에서 직분받고 봉사라는 것을 하는 남녀노소 종교 열심당 모두에게 해당되는 이야기인데, 겉만 그럴듯하고 심령 속에는 다른 영, 다른 복음, 다른 예수가 가득한 상태로 보시면 틀림없습니다. 현대교회는 교활할 만큼 정교한 거짓말 교리로 가득 찼기 때문이지요. 지금부터 사 부를 시작합니다. 열째, 자녀의 이름을 바울, 요셉 등의 기독교적인 이름으로 작명하려 한다. 저도 과거에 그런 인간이었지만 얼마나 무식한 짓인지 모릅니다. 성경에 나오는 이름을 자녀나 본인에게 사용하는 것이 잘못되었다기보다는 그렇게 하는 자체로 본인의 믿음이 매우 모범적인 신앙행위였다는 왜곡된 생각이 잘못되었다는 것이지요. 자녀의 이름, 사업장 이름, 회사 이름까지도 성경에서 이름을 따오거나 아예 성경적인 것처럼 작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과 말씀을 팔아 겉을 포장하는 종교인이 그들의 거룩과 경건을 자랑하는 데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열한째, 자녀들을 기독교 미신에 세뇌시켜서 의지력이 박약하고 신에 대한 의존증 환자로 만들어버린다. 칼 마르크스는 종교는 인민의 아편이다 라고 했는데, 저 역시 가나안 전도자가 된 이후부터는 종교는 사람의 영혼을 중독시키고 마비시켜 영원한 죽음에 이르게 하는 초슈퍼 일 등급 마약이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신구약 성경 한 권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복음이 보물처럼 숨겨져 있고 영생하게 하시는 말씀이 진주처럼 감추어져 있기 때문에 이것을 찾아내려고 날마다 순간마다 노력하는 것이 창조주에 대한 나의 바른 신앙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구든지 개신교나 기독교 종교단체에 나갈 이유가 전혀 없음을 상기시켜드립니다. 열두째, 평생의 목표가 남편을 구원하는 것이며 주변의 친인척과 지인들을 교회에 나가도록 끈질기게 괴롭힌다. 이런 몰상식한 개독교인이나 기독교 이단 사이비들은 모기, 벼룩, 찐득이, 말벌, 거머리 같은 자들이고 에스에프 영화 수준의 과대망상에 빠진 종교 미신 중독자라고 봅니다. 교회에 나와야 구원받는다, 예수천국, 불신 유황불지옥을 외쳐대면서 입에 개거품을 무는 포교짓은 신구약 성경과 전혀 다른 교회로 사람 몰아주기 위해 온갖 바가지를 씌우는 삐끼짓이기 때문입니다.
목사의 밥그릇을 보장받으려는 교회 앵벌이 지심을 알아야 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복음은 신구약 성경 속의 최고급 진주로 불리우는 보화를 숨겨놓았는데 예수 성령의 도움을 받아 성도 각자가 보물찾기를 통해 발견되어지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창조주 여호와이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께서 내 마음으로 들어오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갈대아우르, 달신을 숭배하고 있던 고대 메소포타미아 문명, 그러니까 아브라함처럼 지금의 이라크에서 창조주가 부르실 때까지 기다리는 것입니다. 구약의 선지자들도 모두 불러서 세움받았고 신약의 사도들과 집사들도 성도로서 부르심 받은 경우가 동일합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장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인즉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밖을 만드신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겉만 꾸미고 속은 썩은 냄새로 가득하다는 의미인데 일 부에서 사 부까지 들으면서 이런 생각이 떠오르는 분들은 정말 복되다고 생각합니다. 겉은 버리고 속은 예수 그리스도 진리의 복음으로 재창조함을 받아야 내 영혼이 영원 무궁하도록 살 수 있는 길이 열립니다. 창조주 여호와의 영, 곧 성령과 말씀이신 그리스도 예수께서 영생하게 하시는 만나로서 내 안에 임하셔야, 그러니까 그 복음을 영접해드려야만 내 자아가 죽고 예수께서 내 안에 사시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이상 사 부 메시지를 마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지막 오 부 메시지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청취해주셔서 감사합니다.